멸망을 보여주지. 자, 이제 정화의 시간이다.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그렇게 할게요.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좋아. 멸망이네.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악에게 징벌을.
그렇게 할게요. 준비됐어?
좋아. 멸망이네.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좋아. 멸망이네.
그거면 될까요?
그렇게 할게요. 준비됐어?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그렇게 할게요. 준비됐어?
좋아. 멸망이네.
그거면 될까요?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악에게 징벌을.
그렇게 할게요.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좋아.
그렇게 할게요.
멸망이네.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좋아. 멸망이네. 악에게 징벌을.
그렇게 할게요. 준비됐어?
좋아. 멸망이네. 굳이 목표를 찾을 필요 있어?
좋아.
멸망이네.
목표 확인. 준비됐어?
좋아. 멸망이네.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그렇게 할게요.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네. 그거면 네. 될까요? 그거면 될까요?
좋아. 멸망이네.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좋아. 멸망이네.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목표 확인. 준비됐어?
악에게 징벌을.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그렇게 할게요.
좋아. 멸망이네. 악에게 징벌을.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
악에게 징벌을. 원인들의 염원과 힘을 모아 문라이트 소울!
마법의
그거면 될까요?
준비됐어? 그렇게 할게요.
좋아. 멸망이네.
준비됐어? 준비됐어?
그거면 될까요?